안녕하세요. 우정희 코치의 힐링성장TV. 오늘은 목표 설정의 힘입니다. 100번째 원숭이 신드롬이라고 하는 매우 재미있는 연구가 있다. 생물학자 라이얼 왓슨이 1979년에 발간한 생명조류라는 책에 쓴 이야기이다. 일본의 한 섬에 사는 원숭이들에게 금방 흙 속에서 캐내어 흙이 잔뜩 묻은 고구마를 주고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자세히 관찰하여 설명하고 있다. 원숭이는 먹이를 씻지 않고 그냥 먹는 것이 보통이었는데 고구마에 흙이 묻은 것을 보고는 먹는 것을 주저했다. 그런데 한 원숭이가 고구마를 흐르는 물에 씻어서 문제를 해결하고는 어미와 친구 원숭이들에게 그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100여 마리에 이르는 원숭이들이 모두 그 방법을 알고 나니까 심지어 그들과 전혀 만난 적이 없던 다른 섬에 살던 원숭이도 같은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 그 원숭이들은 먼저 고구마 씻는 것을 알아낸 원숭이 무리와는 전혀 접촉이 없는 일이 없었다. 그런데 도대체 어찌된 일인지 그 행동이 퍼져나갔다. 지금은 그런 일이 그리 놀랄 만한 일이 아니다. 서로 전혀 연락 없이 지내던 사람들이 놀랍게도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한 물리학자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견해냈을 때 다른 곳에서도 동시에 3명의 다른 물리학자가 똑같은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것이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 정확한 이유를 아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물리학자 데이비드 봄과 생물학자 루퍼트 쉘드레이크를 비롯한 저명한 과학자들과 두뇌 과학자들은 끌어당기는 집단의식이라는 것이 있다고 말한다. 그들은 신념, 생각의 초점, 그리고 최적의 생리체계를 통해 자신의 내부를 정렬할 때 이 집단의식 상태로 들어가는 길을 발견하게 된다고 믿고 있다. 우리의 몸과 두뇌와 내적 상태는 고차원의 존재와 조화를 이루는 소리굽쇠와 같다. 조율이 잘 되어 있을수록 우리의 내부와도 더 잘 공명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좀 더 풍부한 지식과 느낌에 깊숙이 접근할 수 있게 된다. 정보가 잠재의식에서 걸러져 우리에게 전달되듯 집단의식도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자원감이 풍부한 상태가 되면 밖으로 걸러져 우리에게 오는 것인지도 모른다.
우리의 몸과 두뇌와 내적 상태는 고차원의 존재와 조화를 이루는 소리굽쇠와 같다. 조율이 잘 되어 있을수록 우리의 내부와도 더 잘 공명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좀 더 풍부한 지식과 느낌에 깊숙이 접근할 수 있게 된다. 정보가 잠재의식에서 걸러져 우리에게 전달되듯 집단의식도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자원감이 풍부한 상태가 되면 밖으로부터 걸러져 우리에게 오는 것인지도 모른다.